오늘 본문의 하나님 나라의 두 가지 말씀의 의미는 이것입니다. 보이지 않아 알 수 없다고 하지 말라. 적어도 기대할 수 있지 않은가? 기대함으로 미리 누릴 수 있고 결국 크게 누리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이죠. 예수님의 제자들이 지금 믿음이 없습니다. 그래서 믿음 이야기도 하지 않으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믿음이 생기고 하나님 나라의 위대한 기둥들이 될 것을 주님은 기대하셨어요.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몰라도 기대는 해야 살아갈 힘이 생깁니다. 기대가 힘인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기대함으로 누릴 수 있는 하나님 나라 힘의 결과는 뭐라고 오늘 설명해 주십니까? 첫 번째는 충실한 곡식이죠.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되 처음에는 싹이요, 다음에는 이삭이요, 그 다음에는 이삭의 충실한 곡식이라. 충실하다는 뜻은 헬라어 플레레스입니다. 하나는 완전하다, 하나는 충분하다는 뜻이에요. 하나님 나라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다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완전해요. 왜요? 완전하신 하나님이 주시는 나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나라가 주는 힘은요, 충분합니다. 열매가 맺어지되 부족한 열매가 아니에요. 서로 경쟁해서 내가 차지해야만 내 것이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누가 됐든 하나님 나라의 백성에게는 그 사람이 가질 만한 양, 꼭 필요한 충분한 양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충분하다, 만족하다라고 느끼지 못한 이유는 뭐냐면 욕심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욕심을 벗으면 내가 지금 살아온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왔다고, 부족함이 없다고 고백하게 되는 거예요. 욕심을 벗어버리는 기대, 그 기대가 우리 안에 이미 임한 하나님 나라를 보게 만드신 거예요. 두 번째, 우리가 누릴 수 있는 하나님 나라 힘, 기대함으로 누릴 수 있는 것 두 번째는 큰 가지입니다. 심긴 후에는 자라서 모든 풀보다 커지며 큰 가지를 내나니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만큼 됐느니라. 여기서 큰 가지라는 말에 현혹되지 마십시오. 내 것이 커지는 게 아니에요. 혼자 배불리 먹으라고, 네 혼자 잘 살라고 큰 가지가 되라는 말이 아닌 겁니다. 하나님 나라의 행복은요, 혼자 누리는 데 있지 않습니다. 이웃과 함께 누릴 때 행복해지고, 그래서 큰 힘이 필요한 거예요. 공중이라는 것은 아무나 누구나, 그렇게 공중에 사는 새들이 너에게 도와달라고 할 때도 충분히 도와줄 수 있는 그런 가지가 큰 가지인 거예요. 우리가 이웃을 돕지 않은 이유가 있다면 나에게 그만한 힘과 여유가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러나 하나님이 이미 그런 힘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겁니다. 우물물은 써야 생수가 채워집니다. 우물물은 쓰지 않으면 썩고 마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쓸수록 채워주시는 분이에요. 그런데 지금까지 수많은 사람이 증명하고 누려왔던 그 하나님 나라의 힘을 너에게 주었는데 너는 왜 기대함조차도 없냐 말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일하는 가능성, 할 수 있는 능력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우리는 그 가능성을 십 정도밖에 활용하지 못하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에게 다 주시고서 기대하는 나라예요. 세상 나라는 주지 않고 기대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 나라와 세상 나라의 차이예요. 여러분, 하나님 나라 능력에 대한 믿음이 있으십니까? 기대가 없다면 믿음이 없어요. 기대하는 마음에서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믿음은 소망을 믿는 것입니다. 미래의 소망을 믿는 것이 믿음의 본질이죠. 미래의 소망이 이루어지기를 바라시는 여러분의 간절함을 하나님 알고 계십니다. 기대만 붙들고 있다면 믿음은 반드시 현실이 될 것입니다. 다만 그 기대가 욕심을 버린 기대예요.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기대가 있다면, 하나님 나라에 대한 간절한 기대가 있다면 하나님은 그 기대를 믿음으로 바꾸시고 하나님 나라의 위대한 능력으로 바꾸셔서 여러분의 인생이 충실한 곡식이요 큰 가지가 되는 위대한 역사를 보게 되실 겁니다. 그렇게 되실 줄로 믿고 우리 하나님께 온전한 영광을 올려드립니다.